네, 좋은 하루입니다. 오늘 이월 이십팔일 마지막 날입니다. 말씀으로 어, 시작하여서 멋지게 이월 한 달을 마무리하는 귀한 날 되기를 바랍니다. 기도합니다. 주님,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첫 시간을 주 앞에 드리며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이 시간을 갖습니다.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이 주의 성전되게 성령님 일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오늘 읽을 말씀은 느헤미야 사 장부터 칠 장까지 이 말씀입니다. 사 장부터 칠 장까지 이 말씀은 기적의 드라마, 감동의 드라마, 또 너무나도 너무나도 한편의 이런 극적인 이런 드라마틱한 그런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건축하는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 이 말씀입니다. 어, 사 장에서는 외부적인 이런 위협을 어떻게 이겨내는가, 그리고 오 장에서는 내부적인 이런 위협들을 어떻게 이겨내는가, 어, 육 장에서는 계속적인 이런 반대 속에서도 어떻게 이것을 이겨내고 드디어 오십이 일 만에 성전을, 성벽을 건축하는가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, 이 내용들은 어, 리더라면 또 좀 이렇게 리더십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정말 계속 이렇게 읽고 다시 한번 또 생각을 하면서 자기 리더십을 점검하는 이런 그 귀한 주옥 같은 내용이 오늘 본문 이런 이 말씀입니다. 느헤미야는 어떻게 해서 이런 외부적인 그 위협들, 사장에 보면 어, 조롱을 하죠. 야, 너희들이 흙더미에 이게 지은 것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지리라, 뭐 이렇게 조롱을 하고, 또 그러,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렇게 지어진, 계속 성, 성, 성벽 공사를 하니까 우리가 이제 도비야와 함께 쳐들어가겠어, 너희를 다 죽여버려야 되겠다, 뭐 이런 이 유언비어 위협을 이렇게 가하고, 어, 또 이제 도중에 이제 막 너무나도 일은 많고 그래서 어, 힘들어서, 야, 흙더미는 이렇게 많은데 일할 것은 이렇게 많고, 또 외부에서 우리를 언제 우리가 지도, 어, 지도새도 모르게 죽일지도 모르는 이런 위험한 상황 가운데 있다는 이런 노래가 있는, 있는 이런 상황들, 이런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이 외부적인 위협들을 이겨내고 성벽 건축을 계속 할 수 있었는가. 아, 오 장은 이제 그 내부적인 그런 그 위협이 있죠. 어, 빈부격차. 그래서 부자 사람들이 돈놀이를 하고, 어, 돈 없는 사람들을 역이용하는 이런 내부적인 이런 분열이 있었고, 또 계속적으로 이 도비야하고 산발랏이 어 이렇게 위장 전술들을 막 하게 되고 뭐 이제 그렇습니다. 참 이런 내부적인 이런 위협 가운데 이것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가. 또 육 장에서는 그렇게 도비야와 산발랏이 계속 이제 어 그 위장 전술로 타협하려고 그러고 또 여론전을 퍼뜨리고 막 이런 것 가운데 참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가, 그 핵심은 한 세 가지 정도는 저는 보았는데요. 첫째는 어 이 정말 큰 기적 같은 일들을 만들어내는데 그 리더십의 핵심, 그 리더십이 어디서 나오는가, 그 핵심이 바로 기도였습니다. 느헤미야는 일 장부터 또 이 장부터 계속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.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. 기도로 성벽 재건에 대해서 기도로 준비했고, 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하나 되어진 걸 보면서 또 한 발짝 한 발짝 나와, 이 장 보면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잖아요. 역시 느헤미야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. 그 사장에 보면 이제 어, 조롱을 막 하잖아요. 조롱을 했을 때 그걸 그들을 상대하지 않고 하나님과 상대합니다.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. 이 기도함을 통해서 저들을 이겨냅니다. 외부적인 이런 위협이 있을 때마다 또 너무나도 힘들 때마다 느헤미야는 항상 기도했습니다. 두 번째 이 리더십의 이런 중요한 것은 어 굉장히 그 어 느헤미야는 최선을 다할 뿐만 아니라 실용적으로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 모든 것을 동원해서 다 함께 이렇게 그 일들을 해나간 것을 보는데, 참 너무나도 외부적인 그런 그 어, 위협과 또 유언비어와 언제 쳐들어올 줄 모르는 불안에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 어, 할 수 있는 최대한 실용적인 부분들을 다 활용을 합니다. 그래서 칼을 차고 손에 또 창을 들고 한 손에 또 삽을 들고 심지어 물 이렇게 먹으러 가면서도 이 병기를 들고 또 이교도를 하면서 병, 이렇게 일하는 사람 또 경비에 서는 사람 또 이 통신 하나 되기 위해서 최대한 활력 힘을 하기 위해서 이게 통신 시설들을 잘 마련하고, 정말 느헤미야는 최선을 다해서 그 일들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강구하고 또 그들의 불안한 마음이 있다면 불안한 마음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경비를 쓰고 또 이렇게, 어, 이렇게 서로 격려하는 이런 내용 가운데 이겨내는 것을 볼 수, 실용적으로 최선을 다하는 이런 모습들 참 너무나도 감동적입니다. 세 번째로는 바로 무엇인가? 그것은 모범을 보이는 것입니다.
참 그 오 장에 보면 이제 부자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돈놀이를 해서 가난한 사람들이 원망과 이렇게 하죠. 이때 그 느헤미야는 총독이었지만 녹을 받지 않습니다. 녹을 받지 않고 오히려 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매일 불러다가 저들에게 식사를 다 제공하는 이런 모습입니다. 정말 모, 모범을 보였습니다. 예, 제대로 된 모범을 보였고 똑같이 그들과 함께 예, 옷을 벗지 않고 또 저들과 함께 현장에서 있었고 함께 저들과 하는 이런 모범을 보이는, 참 리더는 먼저 모범을 보였을 때 그 따라오는 것이지 가라 그러면 안 가는 것 같아요. 정말 느헤미야는 모범의 이 사람이었습니다. 참 이 세 가지의 모습들을 어떻게 기도를 하였고 또 이렇게 실용적으로 최선을 다하는 모습들, 그리고 모범을 보이는 이런 모습들을 정말 사 장, 오 장, 육 장을 읽으면서 감동적으로 이렇게 다가와 드는데, 이 리더십의 핵심이 바로 기도, 하늘로부터 힘을 얻고 또 하나님의 의지하에서 나갔을 때 그 어려운 길들도 꾸준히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기도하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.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그 기적 같은 일들을 만들어낼 수 있잖아요. 그리고 기도만 한다고 해서 기도하고 다른 것을 전혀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느헤미야는 기도한 다음에 바로 어 이렇게 어 이옵에 있을 때 이렇게 창을 이렇게 들게 하고 또 저들에게 격려하고 일을 분담하고, 뭐 기도하고 나서 실용, 실용 실제적으로 현실적으로 가동할 수 있는 모든 지혜들을 다 동원해서 저들의 그런 어려움을 극복해주고 또 일할 수 있는 환경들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참, 아, 이런 실용적인 이런 모습들이 너무나도 참 우리에게 시-, 다 실제로 다가와주고 또 밑에 있는 이 일하는 사람들이 다 따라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중요한 요소, 바로 모범이라는 모범. 이 모범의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정말 이 모든 이, 아, 성벽을 건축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함께 힘을 합하여서 아, 오십이 일 만에 이 기적 같은 이 대공사를 이렇게 만들어낸 것입니다. 참, 음, 교회가 위기라고 이렇게 하는 이때 참 지도자는 어떤 모습이었는가. 아, 참 느헤미야 같이 항상 기도하고 또 시-, 실제적으로 실용적으로 저들에게 해법을 주고 또 모범을 보면서 일을 감당할 때 정말 이 기적 같은 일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느헤미야의 일한 기도, 또 실제적인 지혜로운 결단, 실체적인 실천들, 그리고 모범, 이 세 가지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정말, 어, 우리 주위 안에 산적한 이런 위기들, 어려운 점들을, 아, 느헤미야처럼 극복해낼 수 있는 이런 멋진, 예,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합니다.
느헤미야의 이러한 아름다운 모습을 통해서 다시 한번 도전 주셔서 감사합니다. 느헤미야처럼 우리가 기도하여 하나님께서 일할 수 있도록 기도하게 해주시고, 또 기도만 하면서 끝나는 것이, 주저앉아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을 최선을 다하는 이런 모습들, 그리고 함께 일하는 사람들에게 모범을 보이면서 저들이 따라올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아름다운 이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옵소서. 우리 교회 안에서도 리더들 잘, 느헤미야 같은 리더를 잘 발휘하여서 우리 교회 위기를 극복하고 또 새로운 우리 호산나 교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